네, 제주 엘엔지 발전소에 나가는 GPS clock입니다. 예, 이게 이제 master clock이고요. 이게 이제 slave clock, 예, 자시계들이죠. 이게 이제 수십 대가 들어갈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외부 안테나는 어, 배선을 따라서 예, 옥상에 설치될 안테나입니다. 자, 보겠습니다.
국내 시각은 일 번을 세계 주요. 다음 시각은 오후 네 시 십사 분 십 초입니다.
네, 이상입니다.
다음 시각은 오후 네 시 십사 분 이십 초.